네, 그럼 바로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먼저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네, 안녕하세요. 바이러스 연출을 맡은 Kang Yi-kwan입니다. 이렇게 바쁘신데 첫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이제 보시기 전인데 마음을 다 내려놓으시고 굉장히 편한 영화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되지 이런 식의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흘러가나 이렇게 코미디니까 어, 보시면서 마음껏 웃으셨으면 좋겠고, 안 웃긴데 자기만 혼자 웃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크게 어, 소리내서 웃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혹시 좋으시면 많은 분들에게 어, 추천도 해주시고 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바이러스에서 이균 역할을 맡은 김윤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연휴가 뭐 여, 며칠 연속 있었는데 연휴 잘 보내셨나요? 네. 예, 보니까 집에서 그냥 빈둥빈둥 계시다가 오신 것 같은데, 예, 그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화가 이 바이러스입니다. 예, 여기에 감염이 되면 혼자 있어도 전혀 외롭거나 심심하지 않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이 영화는 특히 가슴 졸이면서 보는 영화가 아니고 그냥 뒤에 탁 의자에 기대서 편안하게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고 오늘은 편안하고 즐거운 그런 마음으로 그냥 이렇게 돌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지금 보면 그 저의 팬분들이 제일 많이 온 것 같아요. 네. <laughs> 러블리 큐티 작은 아기 고양이 김윤석 십일 점. 제가 여기에 작은 아기 고양이로 나오거든요. 실제로. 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여기 장기하 씨 팬들은 없나요? 배, 배신을 <laughs> 나 할 때도 소리 지르고 장기하 할 때도 소리, 배두나 할 때도 소리 지를 거 아니야. 예, 고마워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이러스에서 옥택선 역을 맡은 배두나입니다. <laughs> 네. 아, 덕분에 아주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laughs> 어, 네, 지금 영화 아직 안 보신 거죠? 네, 이제 보실 거죠? 어, 어, 제가 이 근 한 십 년 동안 찍은 무슨 뭐 쫓고 쫓기는, 네, 뭐 재난이 일어나는 뭐 그런, 그런 영화 아니에요. <laughs> 아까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피식피식 웃음이 나고 남들은 안 웃는데 나만 웃음이 나는 그런 포인트도 있고, 그리고 선배님 말씀하셨듯이 진짜 편하게 등 딱 의자에 붙이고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그냥 마음껏 바이러스에 감염돼가지고 막 칠렐레 팔렐레 즐겁게 찍은 영화 진짜 오랜만이고요. 여러분들도 즐겁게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옥택선의 초등학교 동창 김현우 역을 맡은 장기하입니다. 네, 저는 그 카메오 제외하면은 어, 영화 연기가 이제 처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로 이제 배두나 씨랑 많은 씬을 찍다 보니까 마-, 정말 많이 배웠고, 그 같이 찍는 씬이 없을 때도 김윤석 형님께서 오셔가지고 이런저런 조언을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개인적으로는 정말 많이 배웠던 시간이고, 그 배운 게 실시간으로 좀, 어, 티가 났어야 될 텐데 라는 걱정이 이제 와서 들지만은, 어, 그 뭐 제가 봤는데 그럴싸한 것 같아요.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여-, 어, 영화 자체가 되게 좋고, 어, 오늘 그 첫날인데, 어, 찾아주셔서 특히 더 감사드리고, 어, 주변에, 어, 얘기 좀 많이 해주시면, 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여러분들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 배우들과 감독님께서 소정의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시면 여러분께 바로 나눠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바이러스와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리고, 네. 어, 되게 묵음 처리됐는데요. 뭔가 어 이게 아니라, 아, 네, 장기하 배우님 올라가십니다. 네. 네, 여러분들 또 많은 관심과 또 애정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저희 주말에도 무대 인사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입소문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CGV 앱에 들어가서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 따뜻한 응원의 한 줄 남겨주시면 저희 감독님과 저희들 모두 모니터하면서 여러분들의 따뜻한 응원의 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울러 여러분들 오늘 함께 해주신 바이러스, 여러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즐거운 톡소 바이러스가 감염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저희 네?
김윤석 아기 고양이.
네, 기, 여기서 <laughs> 아기 고양이네. 아기 고양이인지 잘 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화상에. 예. 또 우리 나오는 배우분들 또 즐겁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귀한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면서 차렷 과연께 인사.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